이 달걀 값이요, 지금 4년 만에 최고치를 찍었습니다. 도매 가격이 5,500원을 넘었는데요. 자, 그런데 이거를 지금 에그플레이션이 지속될 위험성이 있다, 이렇게까지 얘기가 나와요.
네.
일단 원인이 뭔지 일단 여쭙고 싶고, 정부하고 산란업계가 서로 네 탓 공방을 한다는데 이건 또 무슨 얘기인가요?
네. 서로 그러니까 원인 분석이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부는 지금 이 소위 말해서 산란계 협회에서 제공하는 산지 가격 정보라는 게 있거든요. 이 산지 가격 정보가 쉽게 말해서 소매 가격으로 넘어가는 데 있어서 일종의 협상 기준 가격이 되는 거예요.
네.
근데 협회에서 제공하는 이 산지 가격을 너무나 많이 올려서 제공한다.
아하.
그래서 이 올라간 산지 가격을 가지고 협상을 하다 보니까 소매 가격이 비싸지게 되는 원인이 되고 있다라는 거죠.
네.
정부가 또 하나 의심하는 걸 보면 지금 공급량을 전반적으로 보면 가격이 이렇게 크게 오를 이유가 없다라고 보는 거죠.
네.
하루 평균 4,800만 개 정도가 출하가 되고 있는데 이 정도 수준이면 평년 기준으로 최고치 수준인데 공급이 충분한데 이렇게 가격이 오르는 이유가 없다.
네. 네.
결국 그 원인을 따지고 보면은 협회에서 제시하는 산지 가격을 너무 높게 제시하고 있어서 이게 지금 계란 인플레이션, 달걀 인플레이션의 원인이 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산란계 협회는 또 정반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아. 네. 뭐라고요?
이게 또 정부 탓이라고 보는 건데 축산법이 개정이 되면서 오는 9월부터 뭐가 바뀌냐면 그러니까 축사 닭을 키우는 면적을 좀 넓혀야 돼요.
네.
확대를 해야 돼요. 닭 한 마리가 들어가 있는 공간을 좀 확대를 해야 돼요.
네. 그럼 비용이 들 테고.
그렇죠.
네.
이걸 지금 교체하는 과정인 거잖아요.
아하.
그래서 노계들을 이제 처분하고 거기 이제 병아리들을 다시 교체하는 과정에서 일시적으로 지금 공급이 좀 생산이 감소되고 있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장기적으로 봤었을 때 축산법 개정에서 이렇게 닭 키우는 면적을 확대하게 되면 예를 들어서 같은 면적 안에도 기존에 100마리 키웠던 거를 한 마리당 부여해야 되는 면적이 넓어지니까 키울 수 있는 닭 마리수가 줄어들지 않습니까?
네. 아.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이 법 시행에 따라서 닭 마리수가 한 30% 이상 줄어들 수 있다.
네.
닭 마리수가 줄어들게 되면 계란 생산도 줄어들게 되겠죠. 수요 공급 측면에서 당장 무슨 문제가 있다 이렇게 보이진 않습니다.
네.
왜냐하면 우리가 어제 브라질 소식 전해드렸지만 그래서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 같은 게 발생을 하게 되면 대거 살처분이 일어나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이제 계란값이 폭등을 하게 되잖아요.
네.
지금 그런 상황은 아니란 말이죠.
네. 아.
그럼 뭔가 수요 공급의 구조상에서 원인 분석을 따져봐야 되는데 정부와 산란업계가 서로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네.
네, 진실공방의 결과가 나와야 되겠죠.
이걸 누구 책임이라고 봐야 되나요?